사망 원인을 밝히는 경찰의 수사는 요원하고 수사 외압을 규명하는 공수처의 수사 역시 더디기만 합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한 심정입니다. 오늘 저는 국방부 검찰단의 무도한 수사와 기소로 인해 군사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재판관에 성실히 임해서 저의 무고를 밝히고 정의가 살아있음을 규명토록 하겠습니다.
사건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본 사건의 내막을 잘 모르고 있는 많은 분명을 받은 즉시 제일 광수대장 일행에게 전화를 했지만 연락이 결재조차 한 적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국방부 장관과
저의 수사 역시 더디기만 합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한 심정입니다. 상관 명예훼손이나 항명죄 역시 어, 그것은 전혀 성립될 수가 없고 어, 이 사건의 본질에 좀 더 어, 재판부에서 집중을 해서 어, 수사의 외압에 대해서 어, 철저히 잘 규명이 된다면 어, 당연히 나머지 저의 혐의도 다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방부의 위법한 지시가 이 공소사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하는 걸 들으셨을 겁니다. 법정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하고 또 나아가서 어, 우리 우리나라의 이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꼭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